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보너스 시간입니다. <laughs> 그래서 보너스 시간, 오늘 특강이에요. 그래서 특강의 제목은 뭐 학습 가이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같이 나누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개요를 조금 미리 먼저 살짝 보여드리면은 실전에 대비해서 우리는 평소에 어떻게 연습을 해야 되는가, 그리고 또 복습을 할 때는 어떤 식으로 복습을 하는 것이 좋은가, 그리고 또 시험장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좀 다양한 얘기들이죠. 네. 근데 다 중요한 얘기들이고 제가 평소에 수강생분들께 좀 많이 드리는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한번 들어보시고 저거 좀 괜찮은 것 같다 하는 것들을 잘 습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이야기를 시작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우리는 평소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가. 그래서 제가 한번 질문을 던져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빠른 게 중요할까요? 정확한 게 중요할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만약에 둘 중 딱 하나만 골라야 한다면 뭐를 고르시겠어요? 시간을 잠깐 드렸습니다. 뭘 고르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빠르게 풀고 다 틀리는 건 아무런 의미가 없죠. 그쵸? 그래서 빠르게 풀고 다 틀리느니 조금 덜 풀고 정확하게 푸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조금 못 푸는 것이 있더라도 푸는 거, 웬만한 거, 나는 웬만한 거는 정말 잘 풀고 정확하게 안 놓치고 마치겠다라는 그런 마인드로 평소에 공부를 하고 또 이것도 시험장에 가지고 들어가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정확도가 중요하다. 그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평소에 나 진짜 빨리 푸는 것만 연습했어. 그런 분들은요. 정확도가 너무 떨어지셔요. 그래서 이게 습관화가 되어서 나중에는 그 시간 내에 다 풀어. 근데 엄청 많이 틀려. 그래서 점수가 맨날 안 나와. 이런 상황, 이런 슬픈 결과를 <laughs> 목도하게 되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속도 중요해요. 중요한데요. 일단 정확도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 이제 진짜 정확하게 푼다 라는 게 쌓여가면서 속도도 차차 붙을 거고요. 실력이 붙으면서. 그리고 그때에 좀 더 본격적으로 어떻게 하면 내가 조금 더 빨리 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들을 그때 조금 더 본질적으로 하면 좋아요. 네, 그래서 속도와 정확도, 이것은 비례하기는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둘 중 하나를 고른다면 정확도 <laughs> 단언컨대 정확도입니다. 그래서 요거 조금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지문이 더 중요할까요? 선지가 더 중요할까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문을 조금 더 열심히 봐야 하는지 아니면 선지를 조금 더 열심히 봐야 하는지 어때요? 제가 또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골라보세요. 너무 당연한 질문일 수도 있겠는데요. 당연히 지문이 중요하죠. 이거를 봐야 선지를 잘 고르잖아요. 그죠? 그래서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세요. 지문을 엄청 빨리 읽어요. 막 진짜 10초 만에 다 읽어. 그 다음에 선지로 갔는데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되게 고민돼. 그래서 다시 올라가. 그리고 다시 처음부터 막 읽어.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그렇죠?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문에 답이 있어요.
지문을 차분하고 정확하게 잘 이해하시고 읽고 이해하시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정확한 선지를 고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문에서 시간을 더 쏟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공부하실 때 반드시 그것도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 지문을 잘 보면 거기에 답이 있으니까 지문에 시간을 더 쏟고 그 다음에 선지로 차분하게 내려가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게 맞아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아, 이렇게 적혀 있네요. 정해진 시간 내에 문제 푸는 훈련은 필수다. 아, 근데 이거를요, 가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아, 저는 어차피 시간 내에 풀려고 했는데 맨날 시간이 모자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시간 안 재고 풀어요. 너무 해맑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근데 좋지 않습니다. 왜냐면요, 일단 시간이 지금 내가 어차피 시간 재고 풀어봤자 너는 다 못 풀어 라는 상황이라고 해도 시간을 재고 푸는 연습을 해야 1번 훈련이 됩니다. 무슨 훈련? 쫓기는 훈련. 아, 굉장히 마음이 급하거든요. 시험장에 가면. 그 연습이 되어 있어야 돼요. 평상시에 내가 문제를 풀 때 최대한 똑같이 연습을 하는 게 좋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쫓기면서 시간 제한이 있고 나는 이거를 빠르지만 정확하게 풀어내야 한다라는 그런 압박을 느끼면서 문제를 접하고 그것을 풀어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게 1번 이유이고요. 2번, 내가 설령 지금 시간이 모자란다고 해도 그래도 시간을 재면서 문제를 푸는 연습을 하다 보면 내가 지금 어느 정도로 시간이 모자라는지, 내가 앞으로 가야 할 길은 얼마나 먼지를 알 수가 있거든요. 나의 지금 현 상태를 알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게 또 이제 하다 보면은 분명히 얼마 전까지는 이만큼 못 풀었는데 이제 공부를 하면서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고 있다라는 그런 재미도 느껴야 되잖아요. 그걸 가능케 해주는 게 바로 시간을 재면서 문제 푸는 훈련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잘 챙겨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한 시간 가이드를 좀 드리자면요. 일단 맥시멈으로서 문제 개수 곱하기 1분입니다. 그래서 1분씩 잡고 문제를 푸시면 되고요. 근데 이것은 맥시멈이에요. 근데 만약에 나 이렇게 해봤더니 15문제 15분 혹은 20문제 20분 너무 좀 수월한데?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거기에 안주하시면 안 되고요. 나를 더 채찍질 하셔야죠. 시간 땡겨야 됩니다. 그래서 뭐 15문제 14분 아니면은 20문제 18분 요 정도로 잡아서 푸시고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로 나아가고 있는지 매번 체크하고 그렇게 가시는 것이 올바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손목시계 활용하자고 적혀 있는데 시험장에서 타이머 반입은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손목시계 보면서 시간 조금 의식하면서 약간 아이고 불안한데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해보자 라는 그런 마음가짐, 마인드셋을 훈련하는 그런 연습을 계속해서 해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나아가서 여러분, 시험을 보기 전에는 반드시 풀세트 푸는 연습을 하셔야겠습니다. 근데 추천을 드리기로는요, 동일한 시간대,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다음 시험이 일요일이면은 한번 오전에 연습을 해본다든지, 아니면은 평소에 우리 토요일에 시험이 많으니까 토요일 시험 한 3시 정도에 연습을 해본다든지, 그런 거를 훈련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이때는 마킹까지 연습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직전날, 바로 전날에는요, 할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바로 전날에 풀세트를 풀면 피곤하고요.
해야 될 것도 다 못하고요. 그리고 풀고 채점했는데 많이 틀렸어. 기분이 안 좋아요. 굉장히 기분이 나쁩니다. 그렇기 때문에 늦어도 한 이틀 전쯤에 풀고 풀세트 풀고 정비하고 그 다음에 하루 전날에는 요거를 하시는 게 좋아요. 시험 하루 전날에는요, 전에 풀었던 문제들 묶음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를 처음부터 차분히 앉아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내가 했던 공부, 복습했던 내용을 다시 총정리, 총복습을 하는 겁니다. 아마 뭐 영역별로 적절하게 하시겠지만 독해 같은 경우는요, 그 문제에 해당하는 해당해서 나오는 어휘라든지 구문이라든지 정답의 근거, 오답의 함정 이런 거를 좀 살펴보시고, 그리고 내가 했던 실수는 어떤 게 있는지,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했었구나. 그럼 시험장에서 내일은 이런 실수는 안 해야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넘어가는 그 과정을 꼭꼭꼭꼭 아주 꾹꾹 발로 누르듯이 이렇게 밟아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시험 직전에는 이런 거를 하시는 게 좋아요. 풀세트를 푸시는 것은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전에 대비해서는 이런 식으로 평소에 공부를 하면 되겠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복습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웬 복습 방법인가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일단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지금 요 특강을요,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초반에 보실 것 같거든요, 왠지. 근데 우리 강의가요, 이제 이 강의를 들으시면서 요 강의를 듣고 복습하실 때는 제가 했던 얘기들이 있으니까 그냥 이거를 복습하시면 되기 때문에 크게 뭔가 엄청나게 여러분이 새롭게 고민을 하신다거나 내가 어떻게 복습해야 되지? 라는 거를 크게 뭔가 고민을 가지시거나 그럴 게 특별히 없을 거예요. 왜냐면은 강의에서 했던 내용 그냥 보면 되니까. 하지만 그거랑은 별개로 앞으로 그렇다면 나는 그 강의 다 끝나고 내가 좀 더 만약에 개인 공부를 한다면 어떤 방향을 가지고 어떠한 방향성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써놓았습니다. 좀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는 학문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시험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출제자가 수험자에게 원하는 어떤 능력이라든지 뭐 평가하고자 하는 그런 자질들이 아주 분명하게 정해져 있어요. 근데 그거를 내가 배양하고 내가 기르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혼자서 엉뚱한 방향으로 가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어떠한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출제자가 원하는 능력이 함양이 되고 잘 길러지는지를 내가 잘 인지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살펴볼게요. 근데 보면요, 되게 당연한 얘기인데요. 이렇게 안 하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갖고 한번 보시고 난 저렇게 안 했었는데 한번 저렇게 해볼까? 라는 생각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입니다. 내용 이해를 정확히 했는지를 일단 확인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해설지를 잘 활용을 하시겠죠. 근데요, 이 과정에서요, 이런 내용이었군, 맞아 하고 넘어가시기보다는 그 문장들 자체가 제대로 해석이 됐는지, 뭔가 찝찝하게 넘어갔던 부분은 없는지, 그런 거를 하나하나 좀 확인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요, 해석 능력이 되게 되게 중요해요. 해석이 제대로 안 되면은 일정한 수준 이상을 넘어가지를 못합니다. 이게 이렇게 천장 같아갖고 이렇게 퉁퉁 튕겨 나와요, 점수가. 그래서 해석 능력 정말 정말 중요한데, 복습 과정에서 내가 만약에 실전에서 이 문제를 다시 접한다면은 찝찝하지 않게 매끄럽게 잘 쭉쭉쭉쭉 밀고 해석을 할 수 있을지를 다시 한번 판단을 해보시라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제대로 안 됐거나 아니면은 요거는 뭔가 아, 내가 느낌으로는 뜻은 좀 잡았는데 정확히 이거 구문이 어떻게 되는 거지? 라는 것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그래서 해석하는 것을 내가 제대로 했는지 혹은 할 수 있었는지를 확인해 보는 과정 반드시 거치셔야겠습니다. 나아가서 지문 자체에 대한 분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요, 지문에는 여러 개의 문장들이 있죠. 여러 개의 문장들이 있고 그 문장 안에는 여러 개의 단어들이 있고 또 여러 개의 구도 있고 절도 있고. 근데요, 그 문장들 혹은 그 단어들이 모두 똑같은 정도의 중요성을 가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지문은요, 큼지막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모든 지문이 다 그렇습니다. 우리 시험에는 정말 잘 쓴 글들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되게 짧아서 뭐 서너 문장? 길어봤자 다섯 문장, 여섯 문장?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무슨 구조야? 라고 하실 수도 있지만 그걸 뜯어보면은 굉장히 정교하게 각각의 문장들이 허투루 들어가 있지가 않아요. 짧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생각해보는 연습이 도움됩니다. 어디에? 아, 빠른 시간 안에 정확하게 글을 이해하는데. 그래서 지문을 좀 분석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는요, 우리 그 수업에서도 제가 자꾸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아, 이 지문은 뭐 이런 식으로 전개가 됐죠? 여기선 이런 얘기했고 그 다음엔 저런 얘기 했죠? 뭐 요거는 1번이고 2번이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를 여러분이 직접 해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강약을 조절하면서 읽어나갈 수 있는 훈련, 아, 그런 근육들을 우리가 키우자는 거죠. 우리가 계속 운동을 하거나 그럴 때 막 무게 들면은 근육이 생기잖아요. 근데 그게 똑같아요. 생각하는 연습을 하면은 실전에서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잘 쌓이면은 아, 내가 짧은 시간 안에 좀 더 정확하게 글을 이해할 수 있고 심지어 예측하면서 글을 읽을 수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꼭 거치셔야 하는 부분이겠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선택지 분석입니다. 선택지 정확하게 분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답이랑 오답의 근거를 찾자. 그래서 가끔 이제 정답이 아, 요거니까 정답 오케이 하고 야 신난다 하고 다음 문제로 넘어가시고 그러는 경우들이 계시죠. 근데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 시험은요, 굉장히 정교한 시험입니다. 그래서 오답이 와, 너무너무 와, 너무너무 잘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아, 정말 감탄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래서 왜? 아, 이것은 이래서 오답이구나. 혹은 아, 저것은 저래서 오답인데 오, 요거 약간 헷갈리는 부분이네. 아, 하지만 이것은 이렇기 때문에 그 함정에 빠지면 안 되는구나. 라는 과정을 반드시 반드시 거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지문에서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경우들도 있고 물론 이제 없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혹은 뭐 특정한 근거로 딱 연결되지 않는 경우들도 있겠지만 근거를 찾을 수 있다면 반드시 그 부분이 어디인지, 아, 어디랑 연결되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주셔야겠고요. 특히나 정답 같은 경우에는 paraphrasing이 되어 있을 겁니다. 아, paraphrasing 어떻게 되었는지 연결 짓고 와, 퍼즐 맞췄다, 신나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죠. 그렇죠? paraphrasing 확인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선택지 분석, 어떻게 보면은 독해 공부 혹은 뭐 다른 영역에도 조금 이제 적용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겠지만 독해 공부의 꽃이에요. 꽃. 나와서 선지 분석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근거 잘 찾아보자. 자, 그 다음에요. 틀린 이유에 대한 자가분석 이렇게 써놨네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내가 어떤 문항을 틀렸어요. 그러면 그 문항을 틀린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거를 최대한 구체적으로, 최대한 세부적으로 잡아보자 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자면 뭐 질문에서 not이 있었는데 not을 내가 못 봐서 틀렸다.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뭐 어떤 선지에서 뭐 A라는 단어가 있었다. 근데 내가 이 단어를 몰라갖고 혼자서 막 마음대로 해석해서 풀었더니 이거 알면 맞힐 수 있었는데 이거 몰라서 틀렸다. 그런 정도의 경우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 거예요. 혹은 뭐 어떤 문장이 있었는데 이 문장 자체를 해석을 제대로 못했거나 구문을 잘못 봐서 틀렸다. 이런 이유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렇죠? 최대한 구체적, 세부적으로 잡아보고 아, 이거는 이래서 틀렸으니까 앞으로는 요거를 좀 주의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리고 넘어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왜 틀렸는지에 대한 생각을 안 하고 그냥 문제만 막 많이 풀고 그렇게 가다 보면은요. 그게 교정이 잘 안 돼요. 그래서 우리가 메타인지 뭐 이런 말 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뭘 알고 모르고에 대한 분석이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것이 있어야 더 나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잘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나 더 구체적이고 세부적으로 생각을 해보는 과정을 거칠수록 또 비슷한 문제가 나왔을 때 그렇게 하지 않게 되고, 그리고 또 나아가서 총 복습을 할 때 우리 시험 전날이라든지 아니면 시험이 다가와질수록 총 복습을 하실 텐데 그럴 때 조금 더 포인트를 맞출 수 있어요. 아, 요거, 아, 이게 중요했구나. 아, 내가 요거만 알았으면 안 틀렸는데, 아, 이거 주의해야겠네. 조금 더 핀트 맞춰서 복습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자가분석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 아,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우리가 이제 독해 공부를 하다 보면은 모르는 단어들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단어는 많이 알아야죠. 그죠? 많이 알아야 됩니다. 단어를 알아야 뭔 말을 하는지를 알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요, 어떤 지문 내지는 어떤 지문에 해당하는 그 문제에 딸린 그 선지에 나오는 단어들, 여러 개의 모르는 단어들이 다 똑같은 정도의 중요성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문제를 풀기 위해서 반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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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야만 하는 단어도 있고요. 요거는 몰라도 옆에 있는 단어들로 좀 유추를 할 수 있었다든지, 혹은 유추는 안 됐지만 어쨌든 이게 크리티컬하지는 않았어 라는 단어들도 있을 거예요. 아, 그거를 구별해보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출제자의 눈이 생겨요. 눈이 좀 무섭게 생겼나요? 네, 출제자의 눈이 생깁니다. 그래서 출제자는 우리에게 이 단어 알아요? 라고 물어보고 싶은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내가 출제자 입장에서 생각해 봄으로써 한번 그런 눈을 가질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 이거는 진짜 알았어야 됐구나. 혹은 아, 내가 이것만 알았으면 더 빨리 답 고를 수 있었는데. 혹은 아, 이거 모르면은 문제 절대로 안 풀렸네. 이게 핵심이네. 라는 단어를 그런 게 있는지, 혹은 그런 거를 내가 확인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는 그러한 훈련 반드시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단어를 쫙 다 정리하는 거는 오히려 그렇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 생각을 별로 안 해도 되거든요. <laughs> 근데 요거는 조금 고민이 필요합니다. 근데 아주 아주 필요한 필수적인 고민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요것도 굉장히 중요하다. 자, 그 다음에요. 이거는 별표까지 쳐놨네요. 네, 색깔도 좀 이렇게 다르게 해놨습니다. 자, 보세요. 복습을 할 때는요, 틀린 문제만 하는 게 아니에요. 맞힌 문제도 같이 하셔야 됩니다. 내가 맞췄는데 왜 복습을 해요? 시간도 없는데? 아니요. 맞힌 문제도요, 다시 보잖아요. 그럼 그 안에 내가 생각을 못했던 점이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가 잘 이해해서 나는 올바르게 풀었어 라고 생각했는데 혼자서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얻어 걸렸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짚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문제가요, 너무너무 귀중해요. 여러분, 문제를 정말 정말 소중하게 아껴주시고 정말 이렇게 얼러주셔야 됩니다. 귀중하게 여겨주셔야 돼요. 맞힌 문제, 아, 귀중한 문제니까 보셔야죠. 틀린 문제 무조건 당연히 보셔야죠. 내가 틀렸는데. 그렇죠? 아, 그리고요, 문제들 보다 보면은 내가 문제 풀 당시에 짚지 못했던 그런 지점들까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요. 당연히 맞힌 문제 봐야죠. 그죠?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모든 문제는 반드시 복습 과정 똑같이 거친다. 근데 당연히 맞힌 문제는 복습하는데 시간이 좀 덜 걸릴 거예요. 내가 어느 정도는 좀 이해를 했다는 거니까. 그렇죠? 근데 다시 짚어보자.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문제풀이 양보다 질이 중요하다. 자, 가끔 이런 분들이 계시죠. 저는요, 시중에 나와 있는 모든 책은 다 풀었습니다. 근데 왜 저는 점수가 안 오르는 걸까요? 저는 바보인 걸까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이상하게 공부를 하셔서 그래요. <laughs> 그죠? 문제를 100개를 풀고 100개를 온전하게 복습을 해서 나의 것으로 만들었다면 당연히 실력이 느는데요. 문제를 100개를 풀고 복습을 제대로 안 하고 또 새로운 문제를 풀고 하면 바퀴가 헛돌아요. 그래서 모래 안에서 운전을 하는 것처럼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계속 모래 속으로 이렇게 빠지고 <laughs> 나는 앞으로 나아가고 싶은데 바퀴는 점점 더 모래 안으로 빠지는 거죠. 그래서 문제풀이의 양에 너무 집착하지 마세요. 100개를 많이, 100개를 풀고 100개를 완벽하게 복습하고 그럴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죠. 근데 일단 우리에게는 시간이 한정되어 있으니까 풀 수 있는 문제들을 풀고 그거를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면 나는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한 겁니다. 문제 10개를 푸는데 10분 정도 걸리겠죠? 아, 근데요, 요거 제대로 복습하는데 몇 시간이 걸릴 수도 있어요. 그건 비정상은 아니에요. 과정을 충분히 거치고 내가 온전히 나의 것으로 흡수하고 하는데 그 시간이 걸린다면 그럼 나는 그 공부를 한 겁니다. 그래서 그럼 복습하시는 것 너무 중요한데 일단 문제풀이의 양이 아니라 질이 중요하다. 공부의 질에 초점을 맞추시면 좋겠습니다. 막 그냥 양으로 어떻게 막 이렇게 대충 커버하려고 하는 것이 잘 통하지 않으니까요. 그렇죠? 자, 이어서 마지막으로 3번이네요. 우리 시험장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요거는 좀 약간은 실전에 조금 맞닿아 있는 그런 이야기여서 여러분께 바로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귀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까 맨 초반에도 했던 얘기죠. 그래서 제가 두 개 중에서 골라보세요 라고 하고 좀 기다렸잖아요. 근데 여러분, 요거를 제가 정답이라고 <laughs> 얘기를 드렸어요. 두 개 중에서 하나 골라야 된다면 당연히 정확도잖아요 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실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많은 문제를 풀고 많이 틀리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 덜 푸는 문제들이 있어도 푸는 거를 정확하게 풀고 잘 맞힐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하죠. 그게 바로 정확도. 그래서 2번이라는 것이 성립을 하게 됩니다. 버릴 문항들이 내가 있다면 그걸 전략적으로 미리 선택을 해놓고 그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해두고 걔네 빼고 나머지 내가 잘 푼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좋아요. 그럼 어떻게 내가 선택을 하죠? 뭐 그때그때 선택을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수강생분들께 이런 식으로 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 어려운 문항들은요, 유형별로 끊기는 그 후반부에 위치를 해 있습니다. 그래서 예컨대 뭐 7번, 8번 여기서 한번 끊기잖아요. 그렇죠? 7번, 8번 좀 어렵습니다. 객관적인 난도가 높아요. 22번 OX 유형, 세분의 유형이 마지막이잖아요. 얘도 조금 어려운 경향이 있고요. 25번, 그렇죠? 얘도 좀 어려운 경향이 있고요. 34번, 35번, 네, 어려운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건 내가 좀 이런 문제들은 버려야겠다라고 미리 인지를 해두고 그리고 문제풀이 들어가시면서 그때그때 융통성 있게 하실 수 있으면은 시간을 운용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물론 내가 아주 아주 높은 점수가 필요하다면은 당연히 다 풀어야죠. 한 400 중후반 이상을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다 푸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그 정도에 미치지 않는 점수를 필요로 하신다면은 좀 덜 풀어도 점수를 어떻게 어떻게 만들 수 있거든요. 나머지 영역들도 있고 하니까요. 그리고 생각만큼 그렇게 다 풀어야만 내가 필요한 점수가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풀고 그 안에서 맞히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조금 어려운 문제들 내가 한 몇 개 정도 미리 짚어놓았다가 내가 목표로 하는 점수대에 맞춰서 한 몇 개 정도 버리겠다라는 생각을 해놓고 그리고 시험장에 들어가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문제풀이 순서에 대해서도 좀 많은 질문들을 종종 하시죠. 문제풀이 순서는요. 자, 결론부터 얘기 드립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많이 맞히는 게 중요해요. 저도 1번부터 풀어요. 귀찮거든요. 근데요, 나는 맨날 맨날 시간이 모자라고 나는 좀 멘탈이 많이 흔들리고 엄청 약하고 나는 풀다가 막 어려운 거 나오면 울고 싶고 그렇다. 그러면 9번부터 푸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9, 10, 11, 12 읽어야 할 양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9번부터 출발을 하시면요, 약간 마음이 너무 불편하지 않은 상태에서 출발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파트 4를 너무 맨 마지막에 푸는 것으로 남겨두면은 그거를 왕창 못 풀었을 때 좀 많이 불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다시 앞으로 돌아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거를 하면서 섹션별로 시간 배분을 하는 것도 좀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물론 절대적인 것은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 정도로 약간 가이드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 섹션별로 요 정도의 시간을 내가 배분을 해두고 이 안에서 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특정한 유형이나 특정한 파트를 왕창 <laughs> 못 풀지 않게 될 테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나아가서 이것도 하나의 또 실전에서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추천사항입니다. 컴퓨터 사인펜으로 풀면서 바로바로 마킹을 하세요. 그래서 물론 컴퓨터 사인펜의 소리가 너무 커서 옆에 수험자들에게 피해를 주고 그러면 당연히 안 되겠지만 우리가 연필로 풀고 다시 컴퓨터 사인펜으로 바꿔서 나중에 한꺼번에 마킹을 하고 <laughs> 너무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고 비효율적입니다. 그래서 1번부터 그냥 컴퓨터 사인펜 풀고 마킹하고 2번 풀고 마킹하고 이제 그렇게 가시면 되겠죠. 만약에 9번부터 푸신다면 9번 풀고 마킹하고 10번 풀고 마킹하고 이렇게 가면 됩니다. 그래서 마킹을 하는 시간을 따로 빼두고 그 시간을 쓰고 그 다음에 또 시간이 남으면 다시 또 문제 풀려고 돌아오고 아유 너무 정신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마킹까지 해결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뭔가 좀 실질적인 이야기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학습 자체와 관련되어서 복습에 대한 이야기들도 있었는데요. 일단 뭐 여러 가지 정보들이 <laughs> 전달이 되었는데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시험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고 내가 실력적으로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걸 채워주기 위해서 어떤 전략적인 부분들이 분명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laughs> 보너스가 끝났고요. 여러분, 우리는 또 다시 강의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좀 지치지 않게 여러분 컨디션 관리 잘 하시면서 앞으로도 계속 잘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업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